누군가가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 당신은 몇 번이나 조금씩 사라져 본 적이 있나요? 이 단순하면서도 날카로운 질문은 반드시 던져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여성들이 정확히 이렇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모양이 바뀌고 굽혀지고 침묵 속에 갇힌 채 그들은 외치지 않습니다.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양보 속에서 서서히 사라집니다. 사랑이란 보이지 않아도 곁에 남아있는 것이라고 믿으면서. 이 영상은 그 사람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를 쫓는 것을 멈추고 마침내 자신을 향해 걷기 시작할 때 일어나는 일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침묵은 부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입니다. 아마 당신은 지금 이 여정의 한 지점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용한 소진의 상태, 상대에게 충분해지려는 게임에 지쳐버린 그 자리, 이미 아팠고 이미 지쳤고 이미 오래 끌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어디로? 바로 자신에게로. 이 영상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무시의 조용한 힘을 탐구하는 것. 그것을 조종의 무기가 아니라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성스러운 행위로서 당신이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에게 반응하는 것을 멈출 때 비로소 당신의 영혼이 오래전부터 속삭여온 말을 듣게 됩니다. 한 여자가 침대 끝에 앉아 휴대폰을 바라봅니다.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메시지를 기다리면서 꺼진 화면 속 어둠에서 심장이 뛰는 듯합니다. 그녀는 이미 수없이 대답을 연습했고 스스로를 의심했으며 상대의 침묵을 풀어야 할 수수께끼처럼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오늘 무언가가 달라집니다. 그녀는 깊게 숨을 쉽니다. 휴대폰을 탁자 위에 내려놓습니다. 거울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는 나를 선택하지 않았을까?가 아니라 왜 나는 나를 선택하지 않고 있는 걸까? 이 깨달음의 순간은 세상에겐 미세하게 보일지 몰라도 그녀 안에서는 감정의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녀는 아무도 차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꼬는 글도 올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물러납니다. 정서적 결핍의 게임에서, 잊혀질까 두려워하는 공포에서, 사랑의 부스러기를 찾아 헤매는 끝없는 추격에서. 그리고 이 고요하고 단호한 제스처는 여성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치유 중 하나를 시작합니다. 감정의 구걸이 끝나는 순간 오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완전하게 태어났지만 부족하다고 느끼도록 교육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그 빈자리를 다른 사람으로 채우려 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바라보고 선택하고 인정해 주길 원합니다. 마치 우리의 빛이 그것에 달려 있는 것처럼. 하지만 그 빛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남자가 우리를 무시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그를 기쁘게 하려고 스스로를 무시할 때 꺼집니다. 여기서의 초대는 다릅니다. 당신이 무심하거나 차갑거나 무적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온전해지라는 것입니다. 무시한다는 것은 이 새로운 관점에서 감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당신을 듣지 않기로 한 사람에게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에너지를 지키는 행위입니다. 당신의 빛과 타인의 무관심 사이에 분명한 경계를 긋는 것입니다. 응답하지 않는 것은 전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입니다. 붙잡지 않는 것은 자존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돌봄입니다. 멀어진 사람을 찾지 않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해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게임이 바뀝니다. 당신과 그 사람 사이의 게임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 사이의 게임이. 자신을 향해 시선을 돌리기 시작한 여자는 처음에는 부재의 불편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곧 그 빈자리를 존재로 채우기 시작합니다. 영혼의 존재, 진실의 존재, 본질의 존재. 그녀는 자신의 에너지를 성스러운 것으로 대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상호적이지 않은 것에 자신을 내줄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아는 이의 섬세함으로 쫓는 것을 멈추고 단단하고 중심 잡힌 걸음을 내딛습니다. 더 이상 관객을 찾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이라는 무대가 이미 자신을 기다리고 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자리입니다. 깊이 사랑하지만 구걸하지 않는 자리, 강하게 느끼지만 자신을 잃지 않는 자리, 타인의 부재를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을 버리지 않는 자리. 당신은 지금 이 길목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붙잡으려 애쓰는 피로와 놓아버릴 두려움 사이에서, 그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희망과 당신이 스스로에게 돌아가야 하는 필요 사이에서. 기억하세요. 이 지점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더 의식적인, 더 단단한, 더 자유로운 당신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이 비옥한 침묵의 공간에서 진짜 재연결이 탄생합니다. 사라지는 남자를 무시하는 것은 게임이 아닙니다. 오래된 패턴과의 단절입니다. 여성이 들리려고 애쓰는 것을 멈추고 자신의 침묵을 듣기 시작하는 새로운 주파수의 시작입니다. 예전에는 고통 같았던 침묵이 이제는 변화를 잉태하는 자궁이 됩니다. 그가 사라지고 대답하지 않고 입장을 밝히지 않아도 처음으로 절망이 없습니다. 오직 결정만이 있습니다. 밖으로 향하던 에너지가 안으로 모입니다. 메시지를 분석하고 침묵을 해석하며 신호를 기다리던 시간이 작은 재회의식에 쓰입니다. 자신을 위해 촛불을 켜고 더 오래 목욕을 하고 감정을 여과 없이 글로 쓰는 시간으로. 오쇼는 진정한 자유는 소유의 개념을 버릴 때 태어난다고 가르쳤습니다. 승인을 받고자 하는 욕구에 사로잡히는 것조차 내려놓을 때, 여성이 부재의 게임에 응답하지 않을 때, 그녀는 잃는 것이 아니라 해방되는 것입니다. 무시당하는 것과 계속 그 상태를 받아들이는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단절은 조용하고 겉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지만 내면에서는 마치 주문이 풀리는 듯합니다. 이제 심장은 다른 사람을 위해 뛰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리듬으로 뜁니다. 그리고 그 리듬이 새로운 춤의 시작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쫓아가지 않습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발이 마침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 길에는 구걸하는 몸짓이 없습니다. 오직 지탱하는 행동만이 있습니다. 무시는 이 새로운 영역에서 감정의 부재가 아니라 자기 사랑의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부재에 맞추기 위해 몸을 깎아내던 노력이 끝났음을, 타인의 침묵에 맞춰 자신을 끼워 넣는 노력이 끝났음을, 그리고 내면의 소속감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선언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그것을 차가움이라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정적 성숙입니다. 존재는 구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라지는 사람이 약속하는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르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부자에 또한 말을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 부재가 지금 전하는 메시지를 선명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의 이 여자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예전에 화살처럼 타인을 향해 쏘아보내던 에너지가 이제는 성스러운 원이 되어 돌아옵니다. 더 이상 알릴 필요도 정당화할 필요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답하지 않는 것이 제단이 되고 그 제단에서 여자는 자신을 신전을 돌보듯 돌보기 시작합니다. 더 잘 먹고 더 가볍게 잠듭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는 자신을 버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가 이 거리를 느끼고 돌아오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결핍의 진동을 내지 않습니다. 더 이상 기대를 발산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잊히는 것을 두려워했던 여자가 이제는 머물 줄 아는 사람에게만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바람은 요구가 아니라 진동의 기준입니다. 결핍은 약속을 끌어당기고 충만은 존재를 끌어당깁니다. 자신의 몸, 자신의 주기, 하루의 작은 기쁨들과 친밀해지면서 여자는 자신의 곁에서 느끼는 기쁨을 알아갑니다. 접촉은 더 이상 청하는 것이 아니라 축하가 됩니다. 시간은 더 이상 기다림이 아니라 창조가 됩니다. 더 이상 공허가 아닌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아팠던 이 공간이 이제는 꽃을 피웁니다. 그녀는 더 이상 대화의 행간에서 답을 찾지 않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신호를 읽을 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부재로 인해 심장이 빨라질 때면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붙잡고 싶은 마음이 들면 숨을 쉽니다. 예전의 불안이 문을 두드릴 때면 기억합니다. 사랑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고, 애정은 빼앗아 오는 것이 아니라고, 존재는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고. 여자는 깨닫기 시작합니다. 무시는 가장 높은 형태에서 에너지를 지키는 제스처라는 것을, 무엇이 자신의 영역 안에 들어올지 들어오지 않을지를 거르는 행위라는 것을. 아무리 넓은 마음이라 해도 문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번 닫힌 문은 복수 때문이 아니라 감정적 건강을 위해 그대로 닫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그는 왜 나타나지 않는지 묻는 대신 그녀는 왜 예전에는 그가 그렇게 꼭 나타나야 했는지를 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잠들어 있던 상처들을 드러냅니다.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선택받아야 한다는 중독, 사랑은 반드시 타인이 있어야 존재한다는 믿음. 하지만 이제 이 상처들은 더 이상 그녀를 지배하지 않습니다. 그 상처들은 받아들여지고 보이고 통합됩니다. 그리고 사랑은 마침내 집이 됩니다. 감옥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무시한다는 것은 단순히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자리를 다시 잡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적인 삶의 방향을 스스로 쥐는 것입니다. 타인의 쉼표 속에서 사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함께 쓰던 이야기가 줄임표로 끝났더라도 자신의 문장을 계속 써 내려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줄임표 또한 가르침이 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결론 나야만 이해되는 것은 아니라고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단호하게 무시하는 여자는 새로운 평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취가 아니라 맑은 의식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아름다움을 증명받기 위해 메시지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누군가의 시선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삶은 이미 매일의 작은 행동 속에서 뛰고 있습니다. 의식이 깃든 일상의 의식이 되고 침묵이 기도가 됩니다. 무시한다는 것은 우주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상호성보다 적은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리고 우주는 듣습니다. 영혼에서 나온 결정을 우주는 언제나 듣습니다. 소라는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명료함입니다. 거울을 보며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의 명료함입니다. 나는 선택받을 필요가 없다. 나는 나를 선택했다. 이것이 새로운 여자의 시작입니다. 누구의 존재나 부재로도 정의되지 않는 여자, 부스러기를 위해 싸우지 않는 여자, 공허 앞에 굽히지 않는 여자. 그녀는 자신의 그림자와 함께 춤추고 자신의 고통과 함께 걷고 자신의 호흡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상태 속에서 그녀 안에 무언가가 영원히 변합니다. 예전에는 사랑처럼 보였던 것이 사실은 결핍이었고, 애착처럼 보였던 것이 사실은 두려움이었으며, 연결처럼 보였던 것은 단지 사라질 줄만 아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애쓰는 여자의 그림자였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깨어남은 그녀가 그동안 했던 모든 것이 타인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사랑받고자 하는 절박한 시도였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시작됩니다. 그의 부재는 더 이상 가장 큰 아픔이 아닙니다. 진짜 상처는 충분해지기 위해 스스로를 버려왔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즉각적인 안도감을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제 더 이상 그를 위한 것이 아닌 눈물로 찾아옵니다. 받아들여지기 위해 그녀가 침묵했던 모든 것들을 위한 눈물입니다. 착해야 한다, 웃어야 한다, 이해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던 오래된 기억과 함께 찾아옵니다. 버려지지 않기 위해 자신을 바꿔야 한다고 믿었던 그 순간들의 기억과 함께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완벽한 여자라는 그녀가 붙잡고 있던 이미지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환상의 자리에 새로운 존재가 나타납니다. 진짜이고 불완전하고 강렬하지만 온전한 자신이 된 여자를 감당할 줄 모르는 남자를 무시하는 것은 이 시점에서 기다림이라는 태고의 순환과의 단절입니다. 그녀는 전략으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무시합니다. 가치 증명의 모든 시도는 소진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냉혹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가 돌아오지 않은 이유는 그녀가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다정하게 보이기 위해 숨겨왔던 힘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그가 결코 몰랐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멀어지는 것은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깨어있는 여자의 존재를 감당할 성숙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구하고 빌고 설명하는 것을 멈출 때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그녀는 자신을 다시 찾습니다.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 남자에게 무시당하는 것은 자신을 계속 무시하는 것보다 덜 아프다는 것을. 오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관계가 아니라 하나의 존재 상태다. 이것을 깨달은 여자는 공허한 약속 위에 성을 쌓는 일을 멈춥니다. 더 이상 타인의 감정 논리에 굽히지 않습니다. 그녀는 기다림을 멈춥니다. 그리고 그 기다리지 않음 속에서 자유의 맛을 발견합니다. 메시지를 기다리던 의자에서 일어나는 자유, 반가소의 같은 번호를 지워버리는 자유, 스스로를 위해 옷을 입고 연기 없는 미소를 짓고 대본 없이 사는 자유. 고통의 순환은 아름다운 말로 깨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조용한 결정으로 깨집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강력한 결정 중 하나는 나는 더 이상 붙잡지 않는다입니다. 이 선택은 아픕니다. 그러나 그것은 출산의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무언가 새로운 것이 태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환상으로는 살아가지 않는 무언가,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무언가. 그가 머물도록 나를 작게 만든 모든 순간 나는 나를 배신했다. 상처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침묵했던 것, 작아졌던 것, 스스로를 잊었던 것. 그것은 그가 한 일이 아니라 그녀가 허락했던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허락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의심으로 채워졌던 내면의 공간이 단단함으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대답하지 않는 사람에게 울던 그 여자가 이제는 알림을 열어보지도 않고 지웁니다. 겉으로는 사소한 이 행동이 안에서는 혁명입니다. 첫 번째 해방은 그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받아들일 준비가 없는 사람에게 충분해지려는 시도를 멈추는 것입니다. 깨어난 여자는 더 이상 설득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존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존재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혼자 있을 용기, 그리움을 마주할 용기, 마음이 저려도 아니요 라고 말할 용기, 잃어버린 것처럼 보이던 것이 이윽고 얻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평화를 얻고 시간을 얻고 새로운 이야기를 위한 공간을 얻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주인공이 중심에 서서 그의 존재는 이제 그녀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침묵의 이유를 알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정직한 대답은 더 이상 맞추려고 애쓰지 않는 몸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 길을 선택하는 순간 에너지가 변합니다. 몸은 이완되고 마음은 고요해지며 영혼은 감사하게 됩니다. 이제 선택받으려는 긴급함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 단 하나의 선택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다시는 자신에게서 멀어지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한때 뒷전으로 밀려났던 여자는 이제 자기 마음의 맨 앞자리는 양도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힘이 돌아옵니다. 그는 다시 돌아오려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더 이상 불안하고 의존적이며 상처 입은 여자를 만나지 못합니다. 대신 단호한 시선을 마주합니다. 요구하지 않지만 경계를 세우는 침묵을 마주합니다. 조급함이 사라진 태도를 마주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함께 끝난 것은 사랑이 곧 고통이라는 환상입니다. 이 새로운 맥락에서 무시한다는 것은 영혼을 지키기로 한 결정입니다. 자신의 시간을 존중하기로 한 결정입니다. 상처를 반복하는 패턴을 끊기로 한 결정입니다. 분노도 복수심도 없습니다. 오직 명료함만 있습니다. 누군가를 붙잡아야 하거나 설득해야 하거나 사냥하듯 쫓아야만 머무는 관계라면 그 관계는 이미 머물 가치가 없습니다. 사랑은 끌려가지 않습니다. 사랑은 알아보고 품고 머뭅니다. 알아보지 않고 머물지 않고 품지 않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으로 위장된 부재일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마침내 붕괴가 다 타버리고 나면 남는 것은 파괴가 아니라 명료함입니다. 예전에는 태우던 고통이 이제는 빛을 냅니다. 아무것도 자라지 않을 것 같던 그 불탄 땅 위에 예상치 못한 것이 피어납니다. 정원입니다. 침묵 속에서 자라는 정원, 박수도 목격자도 없습니다. 다만 지쳐 쓰러진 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내려놓음입니다. 그리고 그 내려놓음 속에서 새로운 여자가 탄생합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약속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보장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숨을 쉽니다. 깊은 잠수에서 돌아온 사람처럼 그녀 안에 모든 것이 변합니다. 생각의 속도가, 어깨의 무게가, 예전에는 찾던 시선이 이제는 바라보는 시선으로, 그리고 예전의 필요가 분별로 바뀝니다. 그 상징은 단순합니다. 숲속의 유리집 한 채, 투명하지만 견고한, 빛에는 열려있지만 구조는 단단한 새로운 감정의 상태가 그렇습니다. 숨기는 것은 없지만 허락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예전에는 자신 안에 무질서하게 머물던 여자가 이제 자기 안에 집을 짓습니다. 모든 경계는 또렷한 벽이 되고 모든 선택은 창이 되며 모든 침묵은 그녀를 보호하는 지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내면의 건축 속에서 모든 것이 정렬됩니다. 더 이상 마음 내킬 때만 찾아오는 사람을 위한 자리는 없습니다. 문은 잠기지 않았지만 아무 두드림에나 열리지도 않습니다. 이 재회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속삭입니다. 응답하지 않기로 한 결정에서, 조금 더 일찍 일어나는 습관에서, 자신을 위한 식사 준비에서, 혼자 있는 즐거움 속에서 속삭입니다. 예전에는 알림 소리에 떨리던 몸이 이제는 자신의 호흡에 떨립니다. 예전에는 감정을 많이 느낀다고 스스로를 탓하던 여자가 이제는 압니다. 느끼는 것은 선물이라는 것을. 잘못은 강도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받을 줄 모르는 사람에게 주었던 것이 잘못이었습니다. 이제 그 강도는 다시 방향을 틉니다. 예술로, 돌봄으로, 침묵으로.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설명할 수 없는, 오직 느낄 수 있는 힘이 피어납니다. 그의 부재는 이제 더 이상 무겁지 않습니다. 그것은 풍경이 됩니다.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과거의 한 버전의 먼 기억이 됩니다. 주목받고 싶은 욕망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가장 기다리던 시선이 마침내 도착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시선이. 예전에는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무시했던 여자가 이제는 자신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이 존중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녀가 받아들이는 대화의 종류가 바뀌고 걸음의 속도가 바뀌며 식탁에 앉는 자세가 바뀝니다. 그녀의 존재가 성스러워집니다. 세상은 그녀를 다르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변한 것은 세상이 아니라 그녀입니다. 예전에 사라지기를 장난처럼 여기던 남자들은 더 이상 반향을 찾지 못합니다. 이제 그녀의 침묵은 무게를 가집니다. 그것은 공허가 아니라 완전함입니다. 그리고 이 침묵은 유혹하지 않습니다. 깊이가 없는 사람들을 멀리하게 합니다. 그녀가 뿜어내는 가벼움은 얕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고통을 끝까지 건너 살아남은 결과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을 구해줄 누군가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 걸어갈 누군가를 원합니다. 그녀의 바다 깊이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을. 그리고 그 사람이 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강렬한 변화는 겉모습이 아니라 에너지에 있습니다. 긴급함의 부재에 있습니다. 휴대폰을 보고도 열지 않기로 결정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영혼 없는 초대를 거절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자신의 공허를 메우기 위해 말하는 이 앞에서 침묵을 선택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이 여자는 침묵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에게 오는 것은 온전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이제 더 이상 존재하기 위해 애써야 하는 관계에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주기보다 소모가 더 큰 유대에도, 시험처럼 느껴지는 대화에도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무시당한 후 다시 태어난 여자는 더 이상 쫓기길 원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존중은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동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녀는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단단합니다. 목소리를 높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녀의 침묵이 이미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그가 돌아온다 해도 많은 이들이 그렇듯 그는 다른 주파수의 그녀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녀는 듣지만 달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관찰하지만 첫 제스처에 쉽게 마음을 내주지 않습니다.
그녀는 느끼지만 더 이상 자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제 그녀는 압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이 자신과 함께 있지 않음을 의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의 존재가 자신의 평화를 위협한다면 그녀는 평화를 선택합니다. 주저 없이, 드라마 없이, 죄책감 없이. 이 여정의 이 지점은 관객이 없습니다. 그것은 친밀하고 성스럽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시간에 일어납니다. 부끄럼 없이 울 수 있는 샤워 속에서, 천천히 마시는 커피 속에서, 영혼을 정리하듯 방을 정리하는 순간 속에서, 그리고 그곳 예전에 타인을 기다리며 비워두었던 공간에 이제 그녀 자신이 자리합니다. 힘있게, 우아하게, 온전히. 이제 그녀는 아는 여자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무엇을 줄 수 있는지, 더 이상 무엇을 참지 않는지를 압니다. 완벽함을 찾지 않습니다. 진실을 찾습니다. 그래서 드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드문 가치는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느껴집니다. 조용하고 품위 있고 진짜입니다. 더 이상 한 남자가 무시할 수 없는 유형의 여자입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더 이상 소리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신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동은 주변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약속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메시지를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예전에는 아픔이었던 것이 이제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 새로운 중심이 태어났습니다. 단단하고 고요하며 사랑으로 가득한. 그녀를 무시했던 남자는 자신이 불러일으킨 변화의 깊이를 끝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매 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모든 결정에는 명확함이 담깁니다. 과거가 그녀를 붙잡지 않고 미래가 그녀를 압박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온전한 현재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그 현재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바로 그녀 자신입니다. 제때 무시하는 법을 배운 여자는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분별력을 품습니다. 더 이상 희망으로 살지 않고 진실로 삽니다. 이 영상 속 어떤 말이 당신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면 댓글에 마무리 문장을 남겨주세요. 놓아주고 싶은 것이어도 좋고 마침내 느끼기로 선택한 것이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소중합니다. 지금 이 순간 깨어나고 있는 또 다른 여자를 영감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당신의 영혼에 닿았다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누군가에게 꼭 전해주세요. 당신은 온전한 사람입니다. 누구 때문에도 부서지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당신이 언제나 있어야 할 그 자리, 자신 안에 머무르세요.